자, 그리고 특이한 사실 하나를 알아냈습니다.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탭 A8과 갤럭시 탭 A7 정말 고민되는 편입니다. 저번 성능편에서 탭 A8이 생각보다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출시된 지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엑시노스 AP를 탑재한 탭 A7도 안정적이라고 믿었는데요. 앱 구동 시 에러가 발생해서 정지하는 것을 보고 조금 실망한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능적인 실사용성에 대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뤄볼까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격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격! 자, 먼저 각 모델별 디자인입니다. 두 모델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동일한 모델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 정도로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전면 카메라의 위치도 그렇고요. 그리고 동일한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만 베젤은 탭 A8이 조금 더 얇은 편이나 뭐 이것도 제가 이렇게 두 모델을 비교해야 알 수 있을 정도로 미세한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탭 A7 개봉기 때도 말씀드렸지만 조도 센서가 이 전면 카메라 옆에 하나밖에 없어서 세로로 사용할 때 불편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탭 A8 같은 경우는 이 전면 카메라 우측에 하나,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우측에 하나 더 해서 총 두 개가 탑재되어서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크기 또한 10.4인치에서 10.5인치로 0.1인치 더 커졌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해상도가 탭 A8이 탭 A7에 비해서 조금 떨어집니다. 탭 A7이 5:3 비율에 2000에 1200, 224ppi이고 탭 A8은 다소 모자란 16:10 비율에 1920에 1200, 216ppi입니다. 그리고 크기는 탭 A8이 탭 A7보다 이 가로 길이가 0.8mm 더 짧아진 246.8mm이고요. 그리고 이 세로 길이는 4.5mm 더 길어진 161.9mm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탭 A7 같은 경우는 한 손으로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세로 길이가 상대적으로 좁은 편이고요. 자, 두께는 탭 A8이 탭 A7에 비해서 0.1mm 더 얇아진 6.9mm입니다. 눈으로 볼 때는 거의 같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미미한 정도이고요. 자, 무게는 탭 A8이 탭 A7보다 32g 더 무거워졌습니다. 아무래도 탭 A7이 크기가 더 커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후면을 보면 탭 A8은 실버 색상이고 탭 A7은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탭 A7의 다크 그레이 색상은 탭 A8의 그레이 색상과 비슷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탭 A8 구매를 고려하는 분들 중에 색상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탭 A8과 탭 A7 모두 케이스에 끼우지 않고 사용하고 있는데 탭 A8 실버 색상이 오히려 이 오염 물질이 더 잘 묻어나고 표시도 생각보다 잘 나는 듯 하고요. 그리고 이 표면 거칠기도 탭 A8이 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단부 이 플라스틱 부분은 탭 A8이 더 짧아졌고 마감 처리도 조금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를 감싸고 있는 테두리의 이 마감 처리도 탭 A8이 조금 더 고급지게 바뀌었고요. 탭 A7은 확실히 저품질의 느낌이 나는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카메라는 두 모델이 모두 8메가픽셀이고 LED 플래시 또한 없습니다. 다만 이 탭 A8이 카메라의 모양이 원형으로 바뀐 것이 달라진 것이고요. 자, 다음으로 두 모델의 실사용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볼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이 화면 크기 차이가 0.1인치라서 뭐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동일하기 때문에 색감 차이가 없는 것 같고요. 밝기 또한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탭 A8이 0.1인치 더 커졌지만 결과적으로 탭 A8의 이 상하 letterbox만 더 넓어졌습니다. 실제 이 영상의 크기는 두 모델이 거의 차이가 없고요. 그리고 이 밝기 자체가 300니트 밖에 되지 않아서 태양이 쨍쨍한 야외에서는 사용하기가 불편할 것 같습니다. 두 모델 모두 최대 밝기로 세팅해 두고 보는 것이고요. 그리고 다크 모드와 blue light filter를 꺼두었습니다. 자, 게임을 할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조작은 두 모델 모두 크기가 커서 두 손으로 조작하기에는 부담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손이 커서 그나마 할만하고요. 제일 좋은 것은 플스4나 5의 패드를 가지고 계시거나 무선 조종 패드를 따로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탭 A8과 탭 A7 모두 버벅임은 있지만 특히 이 탭 A7 같은 경우는 뚝뚝 끊기는 것이 심한 편이라서 이런 무거운 게임을 하기에는 불편할 듯 합니다. 자, 그리고 화면 설정에서도 차이가 조금 납니다. 탭 A7 같은 경우는 밸런스 중까지만 지원하고요. 탭 A8 같은 경우는 HD 9까지 지원해 줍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셨듯이 그래픽 차이도 꽤나 심하게 나는 편이고요. 자, 그리고 두 모델의 기능적인 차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 모델 모두 안드로이드 11이고요. One UI Core 3.1입니다. 하지만 세부적으로 조금씩 다릅니다. One UI Core는 이 저사양 기기에 탑재되는 OS로 개발된 것이고요. 자, 먼저 빠른 설정창을 내려서 보면 탭 A7에는 화면 녹화 기능이 없습니다. 그리고 유용한 기능에 들어가서 보면 탭 A8에는 실험실이 있지만 탭 A7은 실험실이 없습니다. 그리고 모션 및 제스처에 들어가면 탭 A8에는 화면을 손으로 덮어 소리 끄기, 그리고 손으로 밀어서 캡처가 있지만 탭 A7에는 없죠. 그리고 탭 A7에는 구글 디스커버와 삼성 프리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반면 탭 A8은 지원해주고요. 평상시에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굿락은 두 모델 모두 지원하지 않습니다. 굿락은 그냥 삼성 기기를 구매하면 전 모델에 지원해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굿락으로 이 보급형의 기능을 올릴 수 있는데 말이죠. 자, 그리고 탭 A7 개봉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조도 센서가 전면 카메라 우측에 하나만 있어서 이렇게 세로로 볼 때 만약에 손으로 여기를 잡게 되면, 자, 지금처럼 화면이 이렇게 어두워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이것 때문에 굉장히 불편했고요. 반면에 이 탭 A8은 이 전면 카메라에 하나, 그리고 여기 하단부에 하나 더 해서 총 두 개의 조도 센서가 있어서 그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스피커입니다. 두 모델 모두 쿼드 스피커이고요. 다만 AKG 튜닝만 빠진 것이 다릅니다. 그리고 스피커 음질이 동일한 줄 알았는데 실사용하면서 비교를 해봤는데요. 서로 다른 음질이었습니다. 자, 먼저 탭 A8부터 한번 들어보시죠. 자, 다음은 탭 A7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모델의 소리를 들어봤는데요. 탭 A8이 조금 더 잘 다듬어진 느낌이 있습니다. 도입 부분이 고음인데 탭 A7 같은 경우는 찢어지는 소리가 많이 들렸고요. 탭 A8 같은 경우는 찢어지는 소리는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베이스 또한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은 느낌도 들었고요. 그리고 두 모델 모두 쿼드 스피커라서 그런지 음의 소리는 굉장히 컸습니다.
자, 다음은 배터리입니다. 갤럭시 탭 A8과 탭 A7이 같은 배터리 용량인데요. 용량은 7040mAh입니다. 먼저 갤럭시 탭 A8의 스펙상 사용시간은 동영상 재생시간이 최대 13시간이고요. 게임을 하시면 아마도 더 짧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실제 사용시간은 인터넷 사용시간이 네이버 앱을 8시간 겨우 사용할 수 있고요. 동영상 재생시간은 유튜브를 봤을 때 기준으로 10시간 정도 보면 방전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탭 A7 역시 스펙상 사용시간은 동영상 재생시간이 13시간 정도 되고요. 실제 사용시간은 동영상인 유튜브를 봤을 때 기준으로 10시간 정도 보면 90% 정도 남을 것 같습니다. 인터넷 사용시간은 네이버 앱을 8시간 정도 사용한다면 96% 정도의 배터리를 소모할 것으로 보이고요. 두 모델의 용량이 같아서 그런지 사용시간은 비슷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특이한 사실 하나를 알아냈습니다. 탭 A8 같은 경우는 15W 고속 충전기와 25W 초고속 충전기를 모두 인식합니다. 반면 탭 A7은 15W 고속 충전기를 인식해서 고속 충전기 연결됨이라고 표시가 되지만 이 25W 초고속 충전기를 연결하면 일반 충전기로 인식합니다. 하지만 충전 속도는 15W 고속 충전기를 연결했을 때와 비슷한 것으로 보아서 소프트웨어적으로 인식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탭 A8과 탭 A7 모두 15W 고속 충전만 지원하기 때문에 탭 A8에 25W 초고속 충전기를 연결해도 15W 출력으로 충전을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탭 A8이 중국제 AP가 탑재되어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요. 성능 비교와 정말 고민되네를 통해서 살펴보니까 탭 A7의 퀄컴 스냅드래곤 662보다는 확실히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탭 A8이 최적화도 상대적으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았고요. 성능편에서 보셨듯이 탭 A7 같은 경우는 앱 구동 시나 앱 리프레시 확인을 할 때 화면이 정지하고 앱에서 튕겨나가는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두 모델을 모두 사용해보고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탭 A8을 추천드릴 수밖에 없네요. 이상으로 갤럭시 탭 A8과 갤럭시 탭 A7 정말 고민되네 편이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